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탈리아 토스카나 여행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토스카나는 그림 같은 풍경, 맛있는 음식, 그리고 풍부한 역사로 유명한 곳이죠. 토스카나, 그 이름만 들어도 설레지 않나요? 끝없이 펼쳐진 포도밭과 올리브 나무, 중세시대의 건축물들이 어우러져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풍경을 선사합니다. 피렌체, 시에나, 피사 등 매력적인 도시들도 빼놓을 수 없죠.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먼저 피렌체를 방문해 보세요. 르네상스 시대의 예술과 건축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두오모 성당의 웅장함에 압도당하고 우피치 미술관에서 걸작들을 감상해보세요. 베키오 다리에서 로맨틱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으로는 시에나로 향해보세요. 중세시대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도시입니다. 특히 매년 열리는 팔리오 경마는 시에나 여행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캄포 광장에서 짜릿한 경기를 관람하고 시에나 대성당의 아름다움에 흠뻑 빠져보세요. 피사는 피사의 사탑으로 유명한 곳이죠. 기울어진 탑 앞에서 사진을 찍는 것은 필수 코스입니다. 탑에 올라가 도시의 멋진 전망을 감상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피사 대성당, 세례당 등 주변의 건축물들도 함께 둘러보세요. 토스카나의 매력은 도시뿐만 아니라 자연 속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키안티 지역의 포도밭에서 와인을 맛보고 발도르차 언덕에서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해보세요. 몬테풀치아노, 몬탈치노, 피엔차 등 작은 마을들을 방문하여 토스카나의 숨겨진 매력을 발견하는 것도 좋겠죠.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줄 토스카나 음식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신선한 재료로 만든 파스타, 육즙 가득한 스테이크, 달콤한 디저트까지 미각을 자극하는 음식들이 가득합니다. 와인과 함께 즐기면 더욱 좋겠죠? 토스카나 여행, 상상만 해도 즐겁지 않나요? 아름다운 풍경, 역사, 문화, 그리고 맛있는 음식까지 모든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 바로 토스카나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